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다가올 호랑이띠해에 펼쳐질 그 돼지띠 운세를 미리 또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올 한 해도 몇 달 남지 않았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 돼지띠 운세를 좀 양력으로 일월 달부터 또 십이월 달까지 그 운세의 주된 특징을 위주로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미리 사업의 계획과 또 전략을 세우실 텐데요. 내년도 운세의 흐름이 미리 또 필요하신 그런 분들에게 작게라도 또 이런 정보가 또 도움이 된다면 참 좋겠습니다. 양력으로 일월달 운은 엄밀하게는 이천이십일 년 또 마지막 달 음력으로 또 운세가 될 텐데요. 왜냐하면 내년도 그 호랑이띠의 그 시작은 양력으로 이월 일일이 그 새해 첫날이니까요. 저는 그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또 양력으로만 또 감안을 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편안히 여러분들께서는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돼지띠 양력 일월달 운세는 상간유수의 운세가 펼쳐집니다. 상간유수라는 것은 그 산골짜기에 그 물이 아래로 방향성을 가지고 흐르는 그런 운세를 말하는데요. 항상 보면 이 상간유수의 운세가 전개가 되면 그동안 정체되고 또 막혔던 그런 일들이 순조롭게 비로소 좀 풀리기 시작하는 그런 운으로 전개가 됩니다. 그동안 성과나 실적 또 어떤 결과 없이 답부 상태에 놓여있던 그런 답답한 일들이 이런 운세가 전개가 되면 그런 일들에서 이전과는 좀 다른 그런 변화의 징조들이 보이면서 막혀있던 물꼬가 좀 트이기 시작하는 거죠. 동시에 또 이 상간유수의 운세의 그 가장 큰 특징은 일시적인 반짝이 아닌 그 추세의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런 변화의 움직임이 사주체인 그 사주의 주인 각자가 또 느끼기에도 그 피부로 와닿게 또 체감할 수 있게 그렇게 나아진 운세를 뜻하니까요. 아주 좋은 건데요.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면 그 사업의 성과가 가시적으로 호전이 되는 그런 시기고요. 또 장사하시는 분들 같으면 당연히 그 매출의 반전을 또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또 분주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운도 이 운 속에 들어 있습니다. 새로운 일에 대한 그런 시작과 또 변동운도 이런 식의 또 병행이 되기도 하고요. 지금 주로 그 일과 관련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떤 그 사정으로 관계가 좀 멀어지거나 혹은 소원해진 그런 사이가 있다면 또 이런 시기가 되면 물이 얼었던 것이 그 풀려서 흐르기 시작하는 그런 운세니까요. 사람 관계에서도 그대로 또 적용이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. 막혔던 그런 인간관계도 이런 시기에는 서서히 그 풀린다고 봐야 되겠죠.
돼지띠 같은 경우 이천이십이 년이 아주 그 크게 기대되는 그런 띠 가운데 하나인데요. 또한 이천이십이 년의 그 시작이 아주 그 산뜻하게 문을 열고 있는데요. 양력으로 그 이월 시작이 동시에 또 설날이 시작이 되는데요. 양력 이월 달의 그 운세는 일월과 같은 그 상간유수의 운세가 또 포진되어 있습니다. 결국 그 한 해의 시작 그 두 달이 막힌 물꼬가 본격적으로 풀리기 시작하는 그런 상간유수로 운세가 전개될 것을 암시하는데요. 시작에서 이렇게 함정에 빠진다든지 혹은 인간 구설이 침범할 수 있다든지 하는 그런 구설이나 또 막힌 운이 아닌 아주 길한 운세가 이렇게 예상되는 이런 좋은 운으로 또 한 해 문을 열었다는 그 자체가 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. 무엇보다 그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운세 전개가 아주 강한 또 상승운과 또 대길한 운세로 전개될 가능성을 미리 또 보여준 것으로 봐야 되겠죠. 똑같이 그 일월과 또 이월이 이 상간유수의 이 같은 운세로 포진이 되어 있지만은 그 내용에 있어서는 그 일월보다 이월의 그 상간유수는 더 크고 또 강한 운으로 예상이 됩니다. 설날이 그 양력 이월 일일 시작이 되죠. 임인년이면서 동시에 또 임인월이 되는데요. 이것이 그 돼지띠에게는 아주 각별한 뜻이 있습니다. 임인년이라고 했을 때 그 천간의 임은 오행이 물입니다. 또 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지지의 오행은 나무목이 되는데요. 물과 나무는 너무 좋은 상생관계가 되는데요. 해도 임인년이지만은 달도 또 임인월이 됨으로써 아주 좋은 그런 운세의 암시가 또 쌍으로 겹겹이 암시가 되는 그런 운으로 보셔야 됩니다. 돼지띠 같은 경우 여기에서 그 끝이 아니죠. 돼지띠의 그 지지의 오행은 역시 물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중복이 아니죠. 아주 세 겹으로 상생이 되는 그런 오행끼리 합이 아주 제대로 구비된 것인데요. 이런 구비로 인해서 그 일월의 그 상간유수가 갖고 있는 아주 대길하게 풀리는 그런 운세가 백의 에너지로 만약에 풀린다고 우리가 예를 들어 본다면 겹겹에서 한 번 더 우호적인 오행 배치가 가미됨으로써 본래의 그 백의 힘을 갖고 있던 그런 운세의 작용들이 두 배 더 크게 영향을 미치는 또 상간유수로 작용할 것이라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. 그야말로 오행의 구비가 갖는 그런 의미만 따져본다면 인위적으로 우리가 만들어도 이 이상은 만들 수 없을 만큼 그 운세 전개의 그 환경이 아주 좋은 방향으로 배치가 된 그런 형국을 뜻합니다. 한 해의 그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양력 일월 또 이월이 이렇게 순풍에 돛을 단 것처럼 항해할 수 있다는 것은 이런 운세의 그 조건은 돼지띠 여러분들에겐 그 최고의 또 운세 환경이 또 동시에 된다고 봐야 되겠죠. 양력 삼월달 운세 또 살펴보겠습니다. 돼지띠에게 그 양력 삼월은 금괴포란의 운세 전개가 예상이 됩니다. 금괴포란이라고 하는 이 운세는 금전과 또 재물이 크게 늘어나는 그런 운세를 의미합니다. 금괴포란의 이 사전적인 뜻은 황금닭이 알을 품는다는 그런 뜻인데요. 운세에서는 재물이 크게 모아지는 그런 시기를 의미합니다.
포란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알을 품는 것을 의미하니까요. 황금닭이 알을 품는다는 것은 결국 후일에 큰 그 옥동자나 의미 있는 또 제법 큰 규모로 커져 있을 금전이나 또 재물을 실속 있게 모으는 아주 영양가 있는 재물의 증식을 의미한다고 보셔야 됩니다. 작게 작게 모은 것 같지만은 어느새 보니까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아주 번듯한 크기의 재물이 만들어져 있는 그런 걸 연상을 해보시면 되는데요. 이 금계포란의 운세가 아주 강하게 또 탄력적으로 운세에 영향을 미칠 텐데요. 그 이유는 앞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 대로 이 상간유수의 운세 전개가 아주 그 안성맞춤처럼 오행의 그런 균형과 또 구비라는 그런 조건까지 맞추어짐으로써 이어서 오게 되는 그런 운세 전개에도 계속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항상 또 함께 기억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. 여기에서 이 금계포란이라고 했을 때 이 알이라고 하는 이 금전이나 또 재물만 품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시기에는 또 사람까지도 이런 시기에 또 품어놓으면 또 알을 품듯이 그 내 사람으로 포용하고 또 인맥 관리를 그렇게 해놓으면 황금닭이 그 재물을 부화하듯이 그런 인간관계가 후일에 또 나를 도와주는 그런 귀인으로 반드시 또 작용을 한다는 거죠. 결국 이런 식의 품는다는 것은 돈뿐만 아니라 사람마저도 알을 품듯이 이런 식의 품어놓으면 그것은 후일에 나에게 아주 큰 귀인으로 돌아오는 그런 인덕으로 크게 미친다는 거니까요. 아주 좋은 그런 금전과 또 사람을 동시에 또 포석을 해서 투자를 해놓듯이 또 품고 관리하는 그런 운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양력 사월은 로유단화의 운세가 전개가 됩니다. 돼지띠의 운세가 그 하나의 그 풍경화처럼도 연상이 되는데요. 얼음이 녹아서 그 물이 되어 흐르는 것으로 이천이십이 년 문을 열었고 또 지금 설명드린 이 금전 운에서는 알을 품는 것까지 또 보여주던 이런 돼지띠의 운세가 본격적으로 또 결실을 맺고 또 꽃을 피우는 시기가 바로 사월이 되겠습니다. 운세 전개가 그렇다는 거죠. 양력 사월이면 그 봄꽃이 아주 만개할 무렵이기도 한데요. 이 로유단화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바로 길에는 버드나무 또 담장에는 꽃으로 둘러싸인 그런 형국을 의미합니다. 이 운세의 특징이 되면 그 사람 때문에 생기는 그런 희소식이나 또 경사가 들어오는 그런 운세로 보셔야 되는데요. 열두 달 가운데 그 이성운과 또 애정운이 가장 좋은 달을 의미하죠. 미혼이나 또 싱글인 돼지띠 분들이 계시다면 열두 달 가운데 가장 이성운이 좋은 또 이성을 만날 수 있는 혹은 소개라도 받아서 이성과 또 좋은 시간을 갖게 되는 그런 운세를 뜻합니다. 연애의 시기가 아닌 또 그런 분들에겐 자녀들로부터 생기는 기분 좋은 또 그런 소식을 듣는 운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. 모든 돼지띠 분들 공통으로 또 이런 운세가 전개가 되면 꼭 이성관계가 아니더라도 동성보다는 또 이성으로부터 생기는 인덕이나 도움, 관심, 또 친절도 이런 운세에 함께 들어있죠. 그래서 이런 종류의 그 덕이 이성에게서 크게 생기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
양력 오월은 그 맹호함정의 운세가 펼쳐집니다. 맹호함정의 그 사전적인 뜻은 용맹스러운 호랑이가 또 사람이 파놓은 함정에 빠진 그런 형국을 의미하는데요. 조금 주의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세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사람이 파놓은 그런 함정이라고 했듯이 원인은 결국 누군가가 나를 좀 골탕 먹이고 나를 좀 해로움을 주려고 또 파놓은 그런 함정이기 때문에 사람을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세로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요. 나쁜 저의를 갖고 나에게 접근하는 또 그런 사람을 좀 조심하고 주의해야 되는 그런 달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맹호함정의 운세에서는 어차피 그 이 운의 그 앞과 뒤에 아주 강력한 그리고 아주 대길한 운세의 흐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. 그래서 크게 그 운세로 드러나기보다는 그냥 좀 묻혀서 지나갈 가능성이 다분한데요. 이런 경우에는 결국 기왕에 좀 구설이 불거졌다든지 어떤 그 재판이나 또 소송의 과정 중에 있으신 분들만 신중히 또 보수적인 운세 대응을 하면서 이런 달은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. 기타 그 대부분의 또 돼지띠 분들에게 미약하게 또 존재한 후에 그 소멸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는 것이죠. 이렇게 생각하는 그 근거는 이 운세 그 다음에 또 바로 들어오는 양력 유월달 운세를 좀 보면 우리가 바로 알 수가 있는데요. 양력 유월달 운세가 바로 유화복모가 전개가 되기 때문입니다. 이 유화복모라고 하는 이 운세는 귀인이 크게 도와준다는 귀인의 운세를 뜻하는데요. 사전적인 뜻은 울다 지쳐 잠든 아이에게 어머니가 나타나서 젖을 물려주는 그런 운세를 의미합니다. 여기에서 어머니는 귀인을 의미하는 거죠. 일 년 열두 달 가운데 바로 귀인의 도움이 아주 강한 그런 운세를 말합니다. 양력 유월이면 여름인데요. 돼지띠에겐 그 이천이십이 년 그 여름에 큰 그 귀인의 운이 들어오는 거죠. 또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돼지띠에겐 그 이천이십이 년이 아주 그 남다른 해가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그 귀인의 운이 그 여름에도 또 지금처럼 들어있듯이 가을에 또 한번 들어오는데요. 열두 달 운 가운데 그 두 달이 거의 그 육십여일이 그 귀인이 도움을 주는 그런 운세가 펼쳐진다면 이건 아주 그 특이한 경우거든요. 보통 한 번 정도는 무난하게 또 나타나기는 하는데 아주 특별한 해가 될 것이라고 충분히 또 여러 부분에서 그 감지가 되고 또 암시를 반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. 바로 돼지띠 여러분들의 그 운세의 그 특징이기도 합니다. 귀인이 나타날 때는 그 두 가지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새로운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그전에는 크게 그 도움이나 덕이 안 된 그런 인간관계가 또 운세 작용으로 말미암아서 귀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결국 양력 유월달의 그 운세라는 것은 나 스스로의 그런 힘이 아닌 외부의 조력, 또 제삼자의 도움, 또 귀인의 출현으로 내 운세가 도움을 받고 또 반전이 되는, 또 크게 무언가를 좀 얻는, 크게 뭔가를 좀 성취하는 그런 운세로 여러분들께서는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양력 칠월달 운세가 이 돼지띠에게 그 문서로는 가장 또 클라이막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제일 강하고 또 대길한 그런 문서운이 양력 칠월달에 들어옵니다. 작선연탈의 문서운인데요. 솔개가 까치집을 빼앗아 먹을 정도로 아주 강한 그런 문서운이 들어옵니다. 문서운이면서 동시에 그 이운 속에는 여타의 크고 작은 대부분의 또 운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. 여러 대길한 운세 중에서도 결국 대장 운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한 그 상위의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그 문서운이라는 그런 이름을 달고는 있지만은 거의 또 그 대부분 길한 그런 운세의 대부분은 이 운 속에 다 또 아우르듯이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이유로 인해서 부동산의 어떤 문서뿐만 아니라 합격증이라든지 자격증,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면 큰 계약을 수주한다든지 또 계약과 관련해서 또 체결이 된다든지 또 재판 중인 분들 같으면 재판에서 또 좋은 방향으로 또 확정 판결이 난다든지 또한 장사하시는 분들 같으면 사업이 확장이 돼서 분점이 생긴다든지 또 새로운 문서를 또 신규로 잡는다든지 하는 그런 운을 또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돼지띠에겐 그 이천이십이 년에 이런 문서운이 더 또 강하고 또 아주 클 수밖에 없는데요. 그 근거는 이 운세 전개의 그 앞부분과 또 뒷부분에서 그 귀인의 도움이 계속 그 운세 작용에서 영향을 지속적으로 주기 때문이죠. 귀인이라는 그 큰 백이 여름과 가을 또 아주 든든하게 이 돼지띠 운세를 지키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. 양력 팔월 달의 운세는 그 인간 구설의 주의인데요. 이 운세 같은 경우는 그 돈에 의한 구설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특히 그 투자하시는 분들이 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양력 팔월 같은 경우 그 구설이라는 게 사람들 입에 괜히 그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운이니까요. 괜히 사람들 입에 오르락 내리락 해서 좋은 일은 없으니까요. 또 이런 시기에는 투자하시는 분들은 목표 수익을 좀 다른 달보다 좀 낮게 잡을 필요가 있죠. 현금 비중을 될 수 있으면 높이는 그런 보수적인 투자 전략으로 임할 때 아주 좋고요. 팔월이 지나고 또 구월에 그 현금 목돈 운이 들어오는데요. 그런 시기에 좀 대비를 해서 미리 좀 보수적인 운세 전략을 세우시면 아주 좋겠습니다. 또 바로 양력 구월 달과 바로 또 연결이 되죠. 바로 양력 구월 달의 운세가 수륙천금의 운세가 펼쳐지기 때문인데요. 수륙천금이라고 한다면 손으로 천금을 희롱하는 큰 금전 운, 또 목돈 운을 뜻하는데요. 일 년 열두 달 가운데 그 돈의 융통과 또 흐름이 아주 강한 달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팔월에 실탄을 좀 잘 준비를 해서 구월부터 또 제대로 된 그 투자 수익을 크게 거둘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됩니다. 큰 목돈 운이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해서 부동산의 매수라든지 체결, 또 소유권의 이전, 또 이사, 변동 운, 또 모두 이 운 속에 들어있고요.
또 양력 시월 같은 경우 제가 그 유월달 운세에서 여름과 가을에 겹겹이 그 귀인의 운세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바로 유월달에 설명을 드린 이 유화복매 운세가 바로 다시 반복이 돼서 이 시월달에 펼쳐집니다. 하반기 운세의 아주 중요한 지점에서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이것뿐이 아니죠. 양력 십일월 달은 그 금계포란의 그런 운세가 또 전개가 됩니다. 이것은 또 양력 삼월 달에 전개된 그런 운세인데요. 한 해 끝인 그 십이월 달의 운세는 로유다나의 운세가 또 펼쳐집니다. 결국 이 운세는 양력 사월 달에 설명을 드린 바로 로유다나의 운세와 같은데요. 열두 달 가운데 이렇게 두 달씩 또 좋은 운이 몇 가지가 이렇게 반복이 된다는 것은 돼지띠 운세에 있어서 아주 좋은 또 그런 청신호가 될 수 있는 거죠. 여러모로 그 운세 전개의 내용과 또 여건마저 이 돼지띠 여러분들에게 요 몇 년 동안 없었던 아주 특별하고 대길한 그런 운세가 예상이 됩니다. 제가 올해 아주 기대되는 그런 띠 가운데 하나라고 말씀을 드린 그 배경이 되기도 하는데요. 큰 문서운의 그 앞과 뒤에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펼쳐지는 귀인의 도움 또 귀인의 운세로 인해서 이천이십이 년 이 돼지띠의 그 문서운은 또 아주 강하고 또 실속 있고 또 규모가 있는 그런 문서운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그 이유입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그 간단히 이천이십이 년 미리 보는 그 돼지띠 운세를 간단히 살펴드렸는데요. 운세 예측대로 이 영상을 들어주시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돼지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크게 문서 잡고 또 크게 성취하는 그런 임인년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저희 감성수채화티비에서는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서민들이 자연의 기운, 운세의 기운, 또 풍수의 기운으로 우리 삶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데 도움이 될 만한 각종 운세 정보, 풍수 정보 올려드리고 있는데요. 중년에서 실버 세대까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